Hello everyone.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장 일곱 번째 퀴즈입니다. When John baptized Jesus, what did the Spirit descend like? When John baptized Jesus, what did the Spirit descend like? Answer number one, a law, a law. Number two, a raven, a raven. Number three, a dove, a dove. Number four, lightning, lightning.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en John baptized Jesus. 자, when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게 되면 주어가 동사할 때 이런 거고요. John 하게 되면 우리가 아는 세례자 요한을 의미하는데 baptize 할 때 baptize 하게 되면 이 자체가 물에 담그다, 물에 흠뻑 적시다, 침례를 베풀다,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baptize 하게 되면 남에게 세례를 베풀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을 때 그때 what이 갑자기 나왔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만 like라고 하는 것 뒤에 원래 있었던 것인데 모르니까 what이라고 바꿨죠. 근데 의문사니까 앞쪽으로 뛰쳐나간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did the Spirit descend like what? What이 앞쪽으로 나간 거기 때문에 like what 하면 무엇처럼이 되는 거죠. 무엇처럼 did the Spirit descend? Spirit 하게 되면 영이고요. 근데 대문자로 쓴 거니까 유일한 영, 성령님이죠. 그리고 descend 할 때 de 하게 되면 down을 의미하고요. send 하게 되면 climb을 의미합니다. 근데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descend 하게 되면 내려오다, 내려가다, 하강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무엇처럼 성령님은 내려왔나요? 내려왔나요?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Answer number one, a law, 율법이죠. 법이에요. Number two, a raven, raven. Raven 할 때 이게 중요한데요.
Raven은 일반적으로 까마귀를 뜻하는 겁니다. 불길한 새로 간주가 되는 거죠. Number three, a dove. Dove 할 때는 비둘기. 그래서 순결한 사람, 순진한 사람, 유순한 사람도 네, 비둘기라는 뜻에서 예, 추상명사로 파생된 겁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비둘기파, 매파, 독수리파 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고요. 근데 그 비둘기 중에서도 pigeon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pigeon은 dove보다 큰 들비둘기 또는 집비둘기를 둘 다를 가리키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dove는 작은 비둘기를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lightning, lightning 하게 되면 번개를 뜻합니다. 자, light 하면 뭐예요? 빛이죠. 근데 거기에 ing가 붙었다라고 했을 때 번개, 번개불, 벼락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lightning입니다. 자, answer is 그러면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을 때 성령님은 어떤 모습으로 내려왔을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잘 모르겠으면 성경 힌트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2절에서 출제됐는데요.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자, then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바로 그때, 바로 그 뒤에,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되는데요. Then, 바로 그때 John gave this testimony. 자, 세례자 요한은 this testimony, testimony 하게 되면 무슨 뜻일까요? 네, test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증언, 증인이라는 라틴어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testimony 하게 되게 되면 예, 증언, 증거, 증명 이런 것이고요. 그게 이제 성경이라는 뜻까지 나가는 거죠. 네. 요한은 이 증거를 주었다. 콜론. I saw the Spirit. 나는 성령님을 보았다.
근데 어떤 성령님이요? Come down. Come down. 내려오는 거죠. 어디로부터? From heaven. 하늘로부터. See 플러스 명사 플러스 동사인, 동사 이렇게 하게 되면 명사를 보다 동사하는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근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성령님을 보았는데 뭐처럼? As a dove, dove. 자, dove 하게 되면 작은 비둘기를 뜻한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and remain, remain 하게 되면 무슨 뜻입니까? 네, 머무르는, 남아있는, 체체하는 이런 거죠. 머무르는. 근데 어디에? On him, 그분 위에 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바로 그때 한 단어. 요한은 이 증거를 주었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4. 나는 성령님을 보았다 네 단어. 내려오시는 두 단어. 하늘에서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비둘기처럼 세 단어. 그리고 머무르시는 두 단어. 그분 위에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